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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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모잉 어빌지음 망했으면 개추 크크크 일단 나부터 크크크.
어빌리티 사기당했습니다. 아니 슈발 무슨 부캐 어빌. 아니 첫 줄 매획이 93, 103, 109, 139, 149, 169, 284만 돌리고 이 개 같은 거 기분이 상당히 더러워가지고 새벽에 너무 빡이 돌아가지고 제가 매포를 130만을 모아놨었거든요. 그거를 갖다가 에디큐브 500개를 지금 새벽에 급발진을 해버려가지고 지금 큰일났습니다. 예, 설큐 팩 때 했어야 되는데 돈 꼴고 또 꼬랐어요. 꼴고 또 꼬라가지고 지금 역시 개빡쳐가지고 이거는 안 되겠어요. 제획으로 어빌 매획 뽕 뽑아야 됩니다. 예, 좀 이따 부캐 보여드릴게요. 예, 부캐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니 그니까 이제 사건은 이제 뭐냐, 이제 제가 부캐 어빌이 유니크였어요. 예, 부캐 어빌 유니크였거든요. 근데 내가 레전 그 miracle circulator 있잖아. 마일리지가 한 8만원 있었어요. 그래서 miracle circulator 한 40개 사가지고 돌리는데, 나는 그래서 당연히도 레전 서큘로 보내고 첫 줄 매액 내가 서큘로 뽑으려고 했어. 한 20개 박으니까 레전을 가대? 근데 웃긴 건 뭐냐? 아니 첫 줄 매획을 노리려고 계속 돌리는데, 아니 둘째 줄에 아획 15%가 뜨는 거야, 유니크로. 어? 기회다. 이건 기회다. 명성치 그 뭐야 한 경매장에서 한 10억치만 샀어요. 10억치만 사가지고 명성치 갖고, 아니 이거 잠그고 돌리는데, 아니 셋째 줄에 재사용 8%가 뜨대? 아 좋다구나 하고 슈발 두 개 잠그고 8,000원으로 첫 줄 돌리는데 280개를 했어. 280개를. 매액 첫 줄 안 떠가지고 마지막에 겨우 뽑았어요 이거. 아니 3%를 350번 이거 말이 되는 확률인가요 님들아? 아니 남들 한 30번 40번 돌리면 뜨는 걸 갖다가 350번을 돌렸다니까? 아니 내가 봤을 때 세레널 이거 누가 좀 맡아줘야 돼 이거. 자꾸 이거 창고에 있으니까 자꾸 급발진해가지고 돈 꼴고 있어요 지금. 개빡쳐요 지금. 차라리 설큐브 팩으로 돌리면 몰라. 개 같은 거 일주일 뒤에 설큐브 팩 나오는데 이걸 갖다가 AD큐브로 그냥 무지성 그냥 10개 세트로다가 멸망전 해버리니까 돈이란 돈은 다 꼬라버리고 옵션도 안 뜨고. 아 나 진짜. 여러분들 이렇게 액땜을 하고 좋게 생각하는 거야 여러분들. 이런 소소한 거에서 여러분들 크게 한번 지고 세레렘블 에디030 같은 큰 싸움에서 평균내기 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. 안 그렇습니까? 액땜했다 생각하자. 새해 액땜했다. 그래. 250 찍어도 복구 못해 나. 그리고 극성비 먹여서 키울 거란 말이야. 아, 야 너무 내가 생각해보니까 극성비 먹여서 250 찍으려고 했는데 애초에 개 같은 거 유니크 두 번째 줄 안 떴으면은 그냥 서큘레이터로 매획 뛰어서 끝난 건데 안 그래? 인정? 아이씨 이거 다 원기의 계략이야 씨발.
가자! 어빌맥 복구하러 갈 거니까. 끝없는 계획 레쓰고, 끝없는 계획 레쓰고, 끝없는 계획 레쓰고.